본문 말씀을 통해서 은혜의 분계선, 은혜의 분계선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서로 경계가 나누어졌다는 의미에서 분계선이라 말하고, 특별히 군사활동의 한계가 되는 그런 것을 군사분계선이라고 말하는데요. 지역에 따라 자유의 영역에서는 그의 질서에 따라서 생활이 이어지게 되고, 또 자유가 억압된 곳에서도 그 나름대로의 질서가 유지가 되는데 전혀 다른 겁니다. 이 은혜의 분계선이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영역과 그렇지 못한 영역, 겸손과 교만의 영역에서 역사하는 것이 다르다는 것인데요. 그러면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충만하고 더 많은 역사가 일어나기 위해서 우리가 어떠한 모습과 어떠한 질서 속에서 살아가야 될 것인가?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살펴보게 되면, 먼저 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것이 이 교만의 영역에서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모습으로 나타나는 겁니다. 즉, 우리의 말과 행실이 하나님을 대적하는 그러한 불순종의 모습을 보인다는 것은 우리가 교만의 영역에 있어서 하나님 은혜의 면에 있어서는 떨어지고 부족하고 핍절한 상태가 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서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유다를 벌하시고 그 주변에 있는 나라들도 이렇게 징벌하셨는데, 그때 사용된 도구가 바벨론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모든 나라를 회복시키실 때 이제 그의 도구로 썼던 그 바벨론을 이제 징벌하시겠다는 겁니다. 그 이유는 단 하나인데 그들이 교만하였기 때문이라 고 말했습니다. 우리 31절에서요. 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교만한 자여 보라, 내가 너를 대적하나니 너의 날 곧 내가 너를 벌할 때가 이르렀습니다. 이 교만한 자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내가 너를 대적하겠다, 너를 벌할 때가 이르렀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마음의 상태가 교만한지 겸손한지를 어떻게 알 수 있는가 하니, 이 교만의 영역에서는 하나님의 은혜의 활동이 급격히 줄어들기 때문에 그 교만한 자들은 하나님께로 가까이 나아가지도 않고 마음이 높아졌으니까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을 서슴지 않고 또 하나님의 그 적대시 여기는 것들을 기꺼이 행한다는 겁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 가운데 충만히 일어날 수가 없고, 반대로 그러면 이 겸손의 영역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지는가? 이 겸손한 자의 심령 속에서는 하나님을 친밀히 여긴다는 겁니다. 대적하는 것과 친밀함의 가장 큰 특징은 교제함이죠. 그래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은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지도 않을 뿐더러 그의 말씀을 들으려 하지도 않고 하나님의 것이 필요 없으니 또 나의 것을 드려 주께 나아가고자 하는 의지도 없는 겁니다. 그게 하나님을 대적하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친밀히 여기는 자들은 하나님을 얻기를 힘쓰는 것이고요, 또 하나님께 나아가기 위해서 우리의 마음과 시간과 우리의 모든 것을 다 드리는 것이 가능한 겁니다. 그게 하나님의 친밀함을 얻는 길입니다. 과연 우리의 심령 상태는, 우리의 삶의 영역은 교만한 땅인가, 아니면 겸손의 땅인가? 교만한 자라 해도 자기 나름대로의 질서 속에서 살아가지만 거기에는 하나님의 은총이 소멸되고 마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가 되지도 않아야 될 것이고요, 또한 하나님이 대적하시는 자가 되지도 않아야 되겠습니다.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을 항상 친밀히 하여 우리가 하나님을 얻기 위해서 힘쓰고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를 찾으실 만한 자가 되어서 우리의 심령과 우리의 모든 삶 속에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함에 이르러야 되겠습니다. 그것이 복된 삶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총이라고 하는 것이 교만의 영역과 겸손의 영역에서 이렇게 갈려지게 돼 있고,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한 곳과 그렇지 못한 곳에 어떤 특징이 나타나는가 하니, 이 교만의 영역에서는 주변이 소멸되어 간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대적한다는 것은 그만큼 자기 의지할 것도 있고 자랑할 것도 있고 아쉬울 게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도우심을 그닥 바라지 않는 것이지만요. 그러나 그렇게 자랑하고 믿고 의지하던 것들이 어느 순간 하나씩 하나씩 소멸되어 가는 모습을 본다는 겁니다. 그것이 이 교만의 영역에서 나타나는 현상인데, 우리 32절에서 교만한 자가 걸려 넘어지겠고 그를 일으킬 자가 없을 것이며 내가 그의 성읍들에 불을 지르리니 그 주위에 있는 것을 다 삼키리라. 그러니까 교만한 그 한 사람의 문제만이 아니라 그가 그렇게 아끼던 것 혹은 아끼던 사람, 소중히 여기던 것, 소중히 여기는 물건들 혹은 주변에 있는 모든 것들, 그것이 다 자기 것이었고 자기의 힘과 능력으로 소유한 바가 되었으나, 그러나 하나님께서 교만한 자를 대적하실 때 그 벌하는 날이 이르니까 그 주변에 있는 모든 것들 넘어지고 일으킬 자가 없고 또 그 주위에 있는 것이 다 불에 삼켜질 것이라 그랬습니다. 우리가 우리 주변을 돌이켜 보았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 주위에 있는 것들이 이러한 것들을 하나씩 무너뜨려 가신다, 없어지고 있다, 소멸되어 간다, 그런 판단에 드실 때에는 우리가 경계해야 되겠습니다. 지금 우리의 영적 상태가 지극히 교만한 상태에 있음을 깨달아야 됩니다. 그럼 겸손의 영역에서는 어떠한가? 점점 소멸되어 가는 것이 아니라, 주변이 사라져가는 것이 아니라 그 주변이 오히려 강화되어 간다는 겁니다. 아무것도 없는 황무지와도 같았으나 하나님께서 그 광야에 길을 내시고 사막에 샘을 내시고 또한 길이 없던 곳에 길이 열리며, 이것이 이 겸손의 영역에서 주어지는 하나님의 은혜의 결과라는 겁니다. 사람이 어리석게 이 주변에 있는 것들을 자랑하고 그것 따라가는 건데, 그것을 주시는 이가 하나님이신데 그걸 알지 못하는 거죠. 교만한 자는 그 심령 속에 사실 자기가 교만하다는 걸 알지 못하는 것이 가장 큰 문제점이긴 합니다. 우리는 지혜를 따라 우리 주변이 점점 약화되어 가고 소멸되어 가는 것들을 보면서 놀라고, 그 다음에 해야 될 일이 무엇인가 하면 회개하고 돌이켜야죠. 우리 마음을 겸손히 하여 낮은 자에게 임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총이 더욱 풍성해지기까지 물이 흘러서 모이는 곳에는 생명의 활동이 있기 마련입니다.
우리 마음이 지극히 겸손하고 낮은 바 되어서 모든 일에 만족하며 또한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할 때 그 사람의 심령 속에 또 그 주변에는 하나님의 은총이 점점 확장되어 가는 겁니다. 어느 순간인지 알지 못하나 건기와 우기 때가 구별된 그 지역에서는 이 풀이 다 마르고 아무것이 없어도 비가 한번 세게 내리고 나면 그 하루만 지나도 푸릇푸릇한 풀들이 돋아나고 그 풀을 뜯어먹기 위해서 초식동물들이 오고 또 그 동물들 잡아먹으려고 육식동물들이 오고 그렇게 해서 그 땅이 번성해지는 겁니다. 이제 우리 심령 상태가 메말라져 있고 황량한 그러한 교만의 상태가 되지 아니하도록 하나님의 은혜의 단비를 충만히 받고 거기에 생명의 역사가 나타나게 되면 자연스럽게 이 모든 것들이 몰려오기 마련입니다. 교만한 자는 하나님께서 그 주변을 소멸시켜 나가시고 겸손한 자들에게는 그 주변까지도 은혜를 베푸시고 또한 회복하심을 깨달아 이제 우리가 우리 자신의 영적 상태를 깨닫고 내가 과연 그 은혜의 분계선 위에 사는지 그 은혜가 충만한 영역에 사는지 하나님을 친밀히 할 것이며 또한 우리 가운데 길을 여시고 풍성케 하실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교만한 자의 길을 벗고 겸손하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그 은혜 가운데 충만히 거하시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